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 편 오늘 일 절에서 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자여, 빛을 비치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용력을 내사 우리를 구원하려 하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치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먹이시며 다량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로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웃나이다.
우리 칠 절 합독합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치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예, 오늘 이 시편 팔십 편 아삽의 시인데 이것은 하나님 우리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오늘 이 본문 말씀 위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위에 보면 아삽의 시요 영장으로 어, 이 소사님 에돗에 맞춘 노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시편 팔십 편은 똑같이 찬양이 목적이다. 칠십구 편에는 어, 그거는 뭐나 마, 이, 그 마스길이다. 그래서 내용에 교훈에 포커스를 뒀다 그러면 이 팔십 편의 시편은 찬양에 포커스를 둬가지고 그래서 앞에서 지휘하는 자가 지, 지휘할 때에 다 이렇게 거기 맞춰서 찬양을 하고, 그 다음에 특별히 또 여기 보면 어, 소사님 에돗이라 그랬잖아요. 이 소사님 에돗이라는 것은, 소사님이라는 것은 바로 백합화 곡조가 있는데, 쉽게 말하면 어, 백합화 곡 노래도 어, 몇 종류가 있죠, 그죠? 예, 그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리랑 같은 경우에도 몇 개 아리랑이 있잖아요. 뭐 정선 아리랑, 무슨 아리랑, 무슨 아리랑 이런 게 있듯이 백합화 노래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것도 백합화 중에서도 이 소사님 에돗이라고 어, 그게 맞춰서 어, 이 노래를 불러라. 왜냐하면 어, 이 시편 칠십팔 편의 내용을 이렇게 보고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전부 다 아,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누구든지 어려움이 있는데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나를 좀 건져 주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여기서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셔요. 예, 오 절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 절. 오 절에 보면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먹이시며 다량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쉽게 말하면 내가 맨날 힘들고 어려워서 뭐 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눈물 흘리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눈물 흘리고 다닌다. 그러니까 막 어, 사람들마다 각자가 다르게 다 다르, 바깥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괜찮은 것 같아도 어떤 많은 사람들이 다 전부 속으로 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예를 들면 요새 어, 그 옛날에야 아, 또 다르지만은 전부 뭐 두 크게 나누면 두 가지예요. 예, 목축업을 하든지 아니면 농사를 짓든지 그런 어, 일반적이니까 큰 뭐 그런 그런 예, 부부 사이에 여러 가지 숨길 게 별로 없잖아요, 그죠? 음, 다 같이 농사 짓고 수입해가지고 같이 먹고 같이 나누니까. 그런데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부부 사이에 이런저런 어, 알지 못한 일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회사에 다니니까, 직장에 다니니까 아침 출근하면 음, 뭐 남편이 출근하든지 아내가 출근하든지 하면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음, 뭐 직장 상사와의 관계라든지 밑에 있는 직원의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자기가 일하는 프로젝트의 문제라든지 무슨 일들이 정말로 뭐냐면 혼자 끙끙대고 혼자 뭐 일 힘들어할 수밖에 없고 또 그 다음에 회사가 문을 닫는다 그러면 닫아야 된다, 또 월급이 안 나온다, 뭐 이런 어려움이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그걸 그 어려움을 가족들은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바깥에 나가서 그냥 남편이 바깥에서 일을 하든지 아내가 바깥에서 일을 하든지 그런 거 어려움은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감당해야 될 수 있는 바깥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은 어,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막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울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은 질병의 문제도 있고 또 자식의 문제도 있고 이런 문제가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각자가 스스로 전부 다 뭐냐면 눈물 흘리고 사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래서 하나님 나 오늘 그럼 이런저런 각자 모두에 있는 문제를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해 주십시오, 건져 주십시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절에 보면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하나님 잘 이끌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우리 기도할 때도 그래요. 기도할 때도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하면서도 여러 모습으로 있어요. 어떤 데는 뭐 성경 구절을 낭독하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사랑해 하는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감사로 시작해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기도의 내용은 원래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도에는 원래 그냥 이렇게 가지고 뭐랄까 성경 구절을 낭독하고 그런 기도, 그, 그거는 어, 성, 뭐 하, 기도하는데 그거는 뭐냐면 저, 저 기도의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기도는 우리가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거잖아요. 그죠? 기도는 예를 들면 대표 기도를 한다 그러면 성도들에게 기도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성도들에게 설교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 구절을 앞에 낭독하고 기도하는 거는 그거는 음, 기도문에 있어서, 기도에 있어서 적당치 않고 바람직하지 아니하다. 그 다음에 기도하다가 보면 기도 내용 중에서 막 이렇게 좀 어, 책망하는 기도 있잖아요. 그죠? 뭐 그런 기도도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런 기도도 뭐냐면 바람직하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간구하는 것이지 성도들을 책망하는 거는 기도가 아니잖아요. 예, 그거는 뭐냐면 어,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근본 자세가 잘못되어져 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니까 우리 그것은 기도는 간구라는 거예요. 음, 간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 그에게 가, 이 간구하는 기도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는 중간에 고백이 들어가는 것이지 처음부터 고백이 들어가는 건 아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요셉을 양떼같이 어, 이렇게 인도하시는 여호와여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을 요셉 지파를 이, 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셨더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정말로 양떼처럼 이끌어 와 주셨잖아요. 그죠? 형제들로부터 죽음이 죽을 때도 죽임을 당할 때도 보호하셔가지고 죽이지 않, 죽음을 당치 않게 하시고, 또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도 그렇고 하나님이 그를 양떼처럼 인도해 주셨다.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이니까 우리를 모든 어려움에서도 그렇게 목자처럼 지켜주셔서 구원해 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기도의 제목, 기도할 때 처음 기도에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부르느냐에 따라서 그 기도의 내용이 달라져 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얘기잖아요. 어, 좋으신 하나님 하면 이렇게 부르면 그 내용은 전체가 뭐냐면 좋으신 하나님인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예를 들면 좋으신 하나님하고 그 밑에는 계속 심판하고 계속 채찍질하고 계속 두들겨 패고 계속, 이거는 부르는 하나님을 부르는 것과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성경에 보면 이 기도문이, 여기도 오늘 보면 이 시편 팔십 편이 기도문인데, 찬양을 하는 기도문인데, 성경에 보면 기도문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 이삭의 기도, 바울의 기도, 모세의 기도, 또 다윗의 기도. 그것도 뭐 그분들이 한 번, 두 번 나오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근데 그때 보면 자기가 어려움 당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이 달라요. 어떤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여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어떤 그러니까 대표 기도를 한다든지 할 때는 어떤 기도를 내용을 하겠다. 그러니까 뭐 제 생각을 해가지고 어떤 하나님하고 부르면 그 내용, 그 다음에 또 내용을 먼저 이렇게 쭉 적고 난 다음에 위에다가 제목을 하나님 앞에 어 뭐 좋으신 하나님이라든지 영화로우신 하나님이라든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라든지 그렇게 붙이면 가장 적당한 어 좋은 기도문의 시작이 되어진다. 예, 그래서 요셉을 그렇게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면서 하는 얘기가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자여 빛을 비치소서. 그룹 사이에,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고 하나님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소, 지성소, 하나님의 방에 들어가면 이 법궤 위에 두 명의 그룹 천사가 날개를 펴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룹, 이 그 법궤 위에 이걸 보고 속죄소라 그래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보좌라 그래. 하나님의 보좌. 이것을 또 다른 말로 하면 신약 성경에 우리가 찬송할 때 보면 어, 시은소라는 찬송 있잖아요. 하나님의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둘이 이렇게 날개를 펴고 마주보고 있는데 그걸 뭐냐면 하나님을 지키는 천사. 쉽게 말하면 대통령을 지금은 경호위, 경호위원이 있잖아요. 경호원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에, 지키, 하나님을 지키시는 그룹 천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천사를 그룹 천사라 그러는데, 그렇게 그룹 천사 가운데 하나님 보좌 좌정하신 하나님이여. 그래서 거기에서 빛을 비춰주십시오. 그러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그 다음에 베냐민 앞에서 용력을 내사, 용력, 어, 우리, 우리를 구원하여, 구원하여, 구원하러 오소서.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 힘들고 있는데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이 얘기는 누구든지 찬송하면서 다 자기 마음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기 얘기가 들어가고 자기 마음이 들어가고 자기 환경이 들어가고, 하나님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이 시간에 임하셔서 나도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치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니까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어떻게든 하나님 구원해 주시옵소서. 요셉을 뭐하고 양떼 이끄듯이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베냐민 가운데서 이 용력을, 권능과 힘을 용맹스럽게 임하셨던 하나님, 우리에게도 나타나 그에게도 나에게도 그렇게 임하시옵소서 라고 얘기하면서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오늘 본 말씀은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자기가 뭐 모르겠어요. 자기가 보니까 내가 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은 아마 하나님의 노하심이 아닌가. 그러니까 오 절에 얘기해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이제는 좀 노를 좀 거두어 가지고 어려움 좀 벗어나게 해주시고 우리를 건져 주시고 이 어려움에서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 노를 좀 거두어 주옵소서. 오 절 얘기합니다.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먹이시며 다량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내가 너무 많이 힘들어서 눈물을 흘립니다. 너무 많이 눈물을 흘려가지고 내가 밥을 먹어도 그냥 모래 씹는 것처럼 이 눈물로 양식 삼아 삼은 삶이 참 오래되어졌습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이, 이 언제까지 이렇게 내가 눈물 흘리면서 살아가야 될지 모르니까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내가 눈물로 양식을 삼고 그렇게 왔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육 절 우리의 이웃, 우리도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웃나이다. 그러니까 이웃들이 우리를 보고 막 다 서로 이런저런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 제가 뭐 문제가 있어서 어려움 당했지. 아니야, 쟤 얼마나 진실하고 신실한데, 신앙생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는데, 그런데 왜 그런 어려움이 있대? 서로 서로 사람들이 뭐냐면 나를 놓고 이러쿵저러쿵 떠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그것을 보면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내 원수들은 키득키득 웃고 있더라. 내 어려움 당하는 걸 가지고 즐기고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칠 절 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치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진짜 이런 모든 사람들이 다 각자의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 내 어려움에서도 하나님 나를 좀 건져 주십시오. 어? 주의 빛을 비추어서 얼굴을 비추셔서 건져 주십시오. 하나님이 건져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에, 자 보세요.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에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해결이 되어질 수 있다 그러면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기도 안 하죠. 그죠? 그 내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내 지혜로 해결을 하든지 아니면 내 능력으로 해결을 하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해결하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인맥으로 해결을 하든지 내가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기도할 필요가 없는데 내가 뭐냐면 해결할 수 없는 거니까 그는 내 영역 밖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근데 막 어떤 데는 뭐 하는 거예요? 막 속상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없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인데 그것 가지고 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죄 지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사람들은 나보고 막 손가락질 해가면서 아, 내가 사람들의 뭐가 되니까 입방아에 올라가게 되어지니까 그 싫다, 그게 막 정말로 싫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 나 좀 이제 건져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바로바로 이 시편 팔십 편은 누구든지 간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만 붙잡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삽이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 우리들도 이끌어 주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내가 눈물로 양식을 삼은 것처럼 그렇게 매일매일 울면서 매때마다 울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좀 건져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많은 믿음의 성도들도 똑같이 오늘 내용처럼 이런 어떤 사람은 이런 모습으로, 어떤 사람은 저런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른 모습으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눈물 흘리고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 소리에 응답하여 주시고 들어주시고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구원 역사 이루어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함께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